당뇨약 십오 년 복용하던 칠십육 세 할머니가 음식 바꾸기만 했는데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온 기적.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십 년간 환자들의 건강을 지켜온 의사로서 오늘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당뇨병은 한번 걸리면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 나이가 들면 혈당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를 약물에만 의존하시는데 사실 올바른 음식 선택만으로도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 저에게 눈물로 감사 인사를 하신 칠십육 세 김할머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오 년간 당뇨약을 복용하셨지만 공복 혈당이 백오십 밀리그램 디엘에서 좀처럼 내려오지 않아서 인슐린 주사까지 고려하던 상황이었어요. 합병증으로 시력도 나빠지고 발가락 저림까지 시작되어서 가족들이 매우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였는데도 공복 혈당이 구십오 밀리그램 디엘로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이제 음식 먹는 것이 무섭지 않다고 말씀하시며 매 끼니를 즐거워하세요. 무엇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좋은 음식과 혈당을 급상승시키는 나쁜 음식을 정확히 구분해서 드신 것입니다. 사실 저도 이해합니다. 당뇨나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말이에요. 뭘 먹어도 혈당이 올라갈까봐 무섭다. 맛있는 음식은 다 혈당에 안 좋다고 하니 먹을 게 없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기도 눈치가 보인다는 고민들. 특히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도대체 뭘 먹고 살라는 건지, 평생 맛없는 음식만 먹어야 하나라는 절망감까지 느끼시죠. 외식을 할 때도 메뉴판을 보며 한참을 고민하시고 가족 모임에서도 혼자만 다른 음식을 드셔야 하는 외로움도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육십 년간 동서양 의학을 연구하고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음식들은 결코 맛없고 제한적인 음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맛있고 더 다양하며 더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중국 전통의학에서 약식동원이라 했듯이 음식이 바로 약입니다. 현대의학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어요. 올바른 음식 선택만으로도 당뇨약 한 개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혈당 안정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나레이션 대본. 오프닝 강렬한 첫 이 초. 당뇨약 십오 년 복용하던 칠십육 세 할머니가 음식 바꾸기만 했는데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온 기적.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십 년간 환자들의 건강을 지켜온 의사로서 오늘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당뇨병은 한번 걸리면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 나이가 들면 혈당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를 약물에만 의존하시는데 사실 올바른 음식 선택만으로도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 저에게 눈물로 감사 인사를 하신 칠십육 세 김할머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오 년간 당뇨약을 복용하셨지만 공복혈당이 백오십 밀리그램 디엘에서 좀처럼 내려오지 않아서 인슐린 주사까지 고려하던 상황이었어요. 합병증으로 시력도 나빠지고 발가락 저림까지 시작되어서 가족들이 매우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였는데도 공복혈당이 구십오 밀리그램 디엘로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이제 음식 먹는 것이 무섭지 않다고 말씀하시며 매 끼니를 즐거워하세요. 무엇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좋은 음식과 혈당을 급상승시키는 나쁜 음식을 정확히 구분해서 드신 것입니다. 감정적 공감 마이너스 혈당 관리의 어려움과 음식에 대한 두려움. 사실 저도 이해합니다. 당뇨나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말이에요. 뭘 먹어도 혈당이 올라갈까봐 무섭다. 맛있는 음식은 다 혈당에 안 좋다고 하니 먹을 게 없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기도 눈치가 보인다는 고민들. 특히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도대체 뭘 먹고 살라는 건지, 평생 맛없는 음식만 먹어야 하나라는 절망감까지 느끼시죠. 외식을 할 때도 메뉴판을 보며 한참을 고민하시고 가족 모임에서도 혼자만 다른 음식을 드셔야 하는 외로움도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육십 년간 동서양 의학을 연구하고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음식들은 결코 맛없고 제한적인 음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맛있고 더 다양하며 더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중국 전통의학에서 약식동원이라 했듯이 음식이 바로 약입니다. 현대의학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어요. 올바른 음식 선택만으로도 당뇨약 한 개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혈당 안정에 좋은 음식 일. 현미와 통곡물 마이너스 혈당의 완충제. 문제 제기. 첫 번째로 소개할 좋은 음식은 현미와 통곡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밥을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큰 오해예요. 문제는 밥이 아니라 어떤 밥을 먹느냐입니다. 백미는 도정 과정에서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제거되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만 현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인슐린 감수성도 개선시켜요. 사례 칠십이 세 박 할아버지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식후 혈당이 이백이십 밀리그램 까지 올라가서 고생하셨는데 백미를 현미로 바꾸고 현미에 보리, 콩을 섞어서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현미가 거칠고 맛없다고 하셨지만 천천히 씹어서 드시는 습관을 기르신 후 오히려 고소한 맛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개월 후 식후 혈당이 백육십 밀리그램로 떨어졌고 여섯 개월 후에는 백사십 밀리그램까지 안정화되었습니다. 관리법. 현미와 통곡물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점진적 변화입니다. 갑자기 백미를 현미로 바꾸면 적응이 어려우니까 처음에는 백미 칠, 현미 삼 비율로 시작해서 점차 현미 비율을 늘려가세요. 두 번째는 다양한 통곡물 활용입니다. 현미에 보리, 콩, 수수, 기장 등을 섞으면 영양도 풍부해지고 맛도 좋아져요. 각각의 곡물이 서로 다른 혈당 조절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세 번째는 충분한 불리기와 씹기입니다. 현미는 최소 이 시간 이상 불린 후 조리하고 식사할 때는 삼십 번 이상 씹어서 드세요. 소화도 잘 되고 혈당 상승도 더 완만해집니다. 네 번째는 적절한 양 조절입니다. 현미라고 해서 무제한 드셔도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한 공기에 이십삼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는 다른 음식과의 조합입니다. 현미밥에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이 더욱 완만해져요. 효과. 현미와 통곡물을 꾸준히 드시면 이 사 주 후부터 식후 혈당이 이십 사십 밀리그램 정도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또한 변비도 개선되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요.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현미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이 백미를 주로 섭취하는 사람보다 당뇨병 발병 위험이 십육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문제 제기. 두 번째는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 깻잎 등의 녹색 잎채소는 혈당 지수가 매우 낮을 뿐만 아니라 알파리포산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켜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른 음식의 혈당 상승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식사 초반에 채소를 먼저 드시면 이후에 드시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줍니다.
사례. 육십팔 세 이 할머니는 매 끼니마다 녹색 채소 샐러드를 먼저 드시는 습관을 만드셨어요. 시금치, 상추, 깻잎을 섞어서 올리브오일과 식초로 간단하게 무쳐서 식사 시작. 십 분 전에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세 개월 후 같은 메뉴를 드셔도 식후 혈당이 삼십 오십 밀리그램 정도 낮아졌어요. 무엇보다 배가 금방 부르니까 밥을 적게 먹게 된다며 자연스러운 식사량 조절 효과까지 보고 계십니다. 관리법. 녹색 잎채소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사 순서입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채소를 먼저 드시면 위에서 겔 형태의 막을 만들어서 이후 음식의 흡수를 늦춰줍니다. 두 번째는 하루 섭취량입니다. 하루 삼백 오백 지 정도의 녹색 채소를 드시는 것이 좋아요. 한 끼에 백 백오십 지씩 나누어서 드세요. 세 번째는 다양한 조리법입니다. 생으로 샐러드로 드시거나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치거나 국에 넣어서 드세요. 조리법을 다양하게 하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드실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좋은 지방과 함께입니다. 올리브오일, 견과류, 아보카도 등 좋은 지방과 함께 드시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도 좋아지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다섯 번째는 신선도 유지입니다. 가능하면 신선한 채소를 구입해서 냉장 보관하시고 삼 사 일 이내에 드세요. 효과. 녹색 잎채소를 충분히 드시면 식후 혈당 상승폭이 현저히 줄어들고 전체적인 혈당 조절이 개선됩니다. 또한 혈압과 콜레스테롤에도 도움이 돼요. 문제 제기. 세 번째는 견과류와 씨알유입니다. 아몬드, 호두, 아마씨, 치아시드 등에는 건강한 불포화지방산과 단백질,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켜줍니다. 특히 간식으로 견과류를 드시면 다음 식사 때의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만드는 second meal effect를 경험할 수 있어요. 사례. 칠십사 세 최 할아버지는 오후 간식으로 아몬드 열다섯 알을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견과류가 기름져서 당뇨에 안 좋을 것 같다고 걱정하셨지만 오히려 오후 혈당이 안정되고 저녁 식사 후 혈당도 이전보다 낮아졌습니다. 관리법. 견과류와 씨알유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한 줌 삼십 지 정도가 적당해요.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자연 상태의 것을 선택하세요. 여러 종류를 섞어서 드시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아몬드, 호두, 브라질너트 등을 섞어서 보관해 두세요. 효과. 견과류를 꾸준히 드시면 혈당이 안정되고 혈중 지질 농도도 개선됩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문제 제기. 네 번째는 계피와 향신료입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인슐린과 유사한 작용을 해서 혈당을 낮춰줘요. 또한 강황의 커큐민, 생강의 진저롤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사례. 칠십 세 정할머니는 매일 아침 계피가루를 요구르트에 넣어서 드시기 시작한 후 공복 혈당이 점차 안정되었어요. 관리법. 계피와 향신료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피는 하루 일 삼 지 정도가 적당해요. 계피차로 우려서 마시거나 요리에 향신료로 사용하세요. 강황, 생강, 마늘 등도 요리에 자주 사용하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효과. 향신료를 꾸준히 사용하시면 혈당이 안정되고 항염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 제기. 이제 혈당에 나쁜 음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제 설탕과 단순 탄수화물입니다. 사탕, 초콜릿, 케이크, 아이스크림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인슐린 분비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액체 형태의 설탕 음료수, 과일 주스는 고체보다 더 빠르게 흡수되어서 혈당을 급상승시켜요. 사례. 칠십삼 세 송 할아버지는 오후에 단 음료수를 자주 드셨는데 이 때문에 혈당 조절이 어려웠어요. 단 음료를 끊고 무가당 차로 바꾼 후 혈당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관리법. 정제 설탕을 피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료수, 과일 주스 대신 물이나 무가당 차를 마시세요. 디저트는 주 일 이 회로 제한하고 먹을 때도 소량만 드세요. 요리할 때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나 향신료를 사용해 보세요. 효과. 정제 설탕을 줄이면 혈당 변동폭이 크게 줄어들고 전체적인 혈당 조절이 개선됩니다. 문제 제기. 두 번째는 흰 빵과 정제 곡물입니다. 흰빵, 흰 쌀국수, 우동 등은 도정 과정에서 식이섬유가 제거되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사례. 육십칠 세 한 할머니는 아침에 식빵을 즐겨 드셨는데 통밀빵으로 바꾼 후 아침 혈당이 크게 개선되었어요. 관리법. 정제 곡물을 대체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흰빵 대신 통밀빵이나 호밀빵을 선택하세요. 면류를 드실 때는 메밀국수나 통밀 파스타를 선택하세요. 가능하면 곡물의 원형에 가까운 형태로 드세요. 효과. 정제 곡물을 통곡물로 바꾸면 식후 혈당 상승이 현저히 완만해집니다. 문제 제기. 세 번째는 기름에 튀긴 음식입니다. 튀김, 도넛, 감자칩 등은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아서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염증을 유발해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사례. 칠십일 세 구할아버지는 치킨과 튀김을 좋아하셨는데 이런 음식들을 줄이고 구이나 찜으로 바꾼 후 혈당이 안정되었어요. 관리법. 튀긴 음식을 건강하게 대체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튀김 대신 구이, 찜, 삶기 등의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면 기름 없이도 바삭한 식감을 낼 수 있어요. 외식할 때도 가능하면 기름기가 적은 메뉴를 선택하세요. 효과. 튀긴 음식을 줄이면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고 혈당 조절이 쉬워집니다. 문제 제기. 네 번째는 가공 육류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등에는 숨은 당분과 염분, 방부제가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과 혈압에 악영향을 줍니다. 사례. 칠십오 세 윤 할머니는 간편하다고 해서 햄을 자주 드셨는데 이를 신선한 고기나 생선으로 바꾼 후 혈당이 개선되었어요. 관리법. 가공 육류를 건강하게 대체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햄, 소시지 대신 신선한 닭가슴살이나 생선을 선택하세요. 육류를 드실 때는 지방을 제거하고 기름기를 빼고 조리하세요. 식물성 단백질 두부, 콩류도 함께 섭취하세요. 효과. 가공 육류를 줄이면 혈당뿐만 아니라 혈압과 콜레스테롤도 개선됩니다. 문제 제기. 다섯 번째는 과일 주스와 스포츠 음료입니다. 과일이니까 건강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주스는 과일의 식이섬유는 제거되고 당분만 농축된 형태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사례. 육십구 세 조 할아버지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오렌지 주스를 마셨는데 이를 신선한 오렌지로 바꾼 후 혈당이 크게 개선되었어요. 관리법. 과일 주스를 건강하게 대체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일 주스 대신 신선한 과일을 통째로 드세요. 음료는 물이나 무가당 차를 선택하세요. 과일을 드실 때도 하루 일 두 개 정도로 제한하세요. 효과. 액체 설탕을 줄이면 혈당 변동이 크게 줄어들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어떻게 일상에 적용할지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현미밥, 시금치나물, 계란찜, 견과류 한 줌. 점심 통밀 샐러드, 구운 생선, 채소, 스프. 저녁 현미밥 반 공기, 각종 나물, 두부조림. 간식 견과류, 당근 스틱, 무가당 요구르트. 피해야 할 것 단 음료, 흰빵, 튀김, 가공식품. 이런 식으로 구성하시면 혈당이 안정되면서도 맛있는 식사를 즐기실 수 있어요. 같은 음식이라도 개인마다 혈당 반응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혈당 측정기를 활용해서 자신만의 혈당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전, 식후 이 시간 혈당을 측정해서 어떤 음식이 자신에게 좋고 나쁜지 확인해 보세요. 음식뿐만 아니라 언제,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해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고 천천히 씹어서 드시며 과식하지 마세요. 운동 전후의 식사 타이밍도 혈당에 영향을 줍니다. 지금까지 혈당 안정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간단해요. 자연에 가까운 음식을 선택하고 가공식품을 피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백미를 현미로 바꾸기, 식사 전에 채소 먼저 먹기, 단 음료 끊고 물 마시기, 간식으로 견과류 먹기. 이 네 가지만 실천하셔도 한 달 후에는 혈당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기억하세요. 혈당 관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지만 올바른 음식 선택을 꾸준히 하시면 반드시 개선됩니다. 약물도 중요하지만 음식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육십 년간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한 혈당을 유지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음식을 약으로 여기고 신중하게 선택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칠십육 세 김할머니처럼 여러분도 음식의 힘으로 건강한 혈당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되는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당뇨 합병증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혈당 안정 식단 시작하세요.